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새로운 지원금 지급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인당 100만원씩 지급되는 지원금 소식인데요. 이번 지원금은 총 3종 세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빠르면 이번 연말부터 바로 지급될 예정인데요. 그런데 국민들의 반응은 싸늘하기만 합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100만원씩 지급되는 지원금, 정확한 대상자는 어떻게 되고 언제 지급이 되며 구체적인 지급 금액은 어떻게 되는지 오늘 하나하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우리 시니어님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많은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구체적인 지원금 소식 알려드리기에 앞서 다시 또 바뀐 방역조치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12월 18일부터 내년 1월 2일까지 코로나 방역조치가 다시 강화됩니다. 사적 모임은 전국에서 4인까지만 가능한데요. 기존에는 수도권 6명, 비수도권 8명이었는데 방역이 강화된 18일부터 2일까지는 전국 어느 곳이든 동일하게 딱 4명까지만 모일 수 있습니다. 사적 모임이란 가족 모임, 친구 모임, 직장 회식, 동창회, 동호회 등 이런 친목 모임을 뜻합니다. 요즘 연말연시를 맞아 이런 모임 계획하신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이제 1월 2일까지는 딱 4명까지만 모일 수 있고 이를 어기면 과태료 10만 원이 부과되니 반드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하지만 사적 모임에서도 미접종자는 기준이 다릅니다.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은 식당, 카페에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할 수 없습니다. 즉 혼자서만 이용하는 건 가능하지만 누군가와 함께 식당, 카페를 이용하는 건 불가하다는 뜻입니다. 정 이용하고 싶다면 혼자 밥 먹고 혼자 커피 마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용할 수 있는 시설들에도 제약이 많은데요. 백신 미접종자는 방역조치 강화 기간 동안 영화관, 노래연습장, PC방 이용도 불가능해집니다. 오락실, 놀이공원, 실외 체육시설, 백화점, 상점, 마트, 전시회, 결혼식, 돌잔치, 장례식, 종교시설, 국제회의를 제외하고 다른 다중이용시설은 이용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이처럼 미접종자의 경우 제약사항이 훨씬 많으니 혹시 접종을 아직 하지 않은 분이 계시다면 꼭 이 점을 참고하셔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칫 잘못 이용했다간 본인도 과태료를 물고 업주도 과태료를 물게 되니 꼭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방역조치 강화 내용에는 다중이용시설의 운영시간 단축도 포함되는데요. 식당, 카페, 유흥시설, 목욕장업, 실내 체육시설 등 다중이용시설은 밤 9시까지만 영업이 가능합니다. 이외에 학원, 영화관, 공연장, PC방, 파티룸, 독서실, 마사지업소, 안마소 등은 밤 10시까지 영업이 가능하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대중교통 운행도 축소가 되는데요. 서울시의 경우 밤 10시 이후부터 대중교통 운행을 20% 단축합니다. 버스의 경우 18일부터 바로 시행하였고 지하철의 경우 24일부터 적용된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하셔서 이용하셔야겠습니다. 연말 연시를 맞아 오랜만에 가족과 친구들과 모임도 갖고 조금은 설레는 마음을 가졌을 분들께 참 안타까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요새 워낙 확진자도 늘어나고 오미크론 확산세도 이어지다 보니 이놈의 코로나가 도대체 언제 끝날지, 정말 끝나기는 하는 걸지 걱정도 되고 무섭기까지 한데요. 이러한 상황이 계속되다 보니 소상공인분들의 시름이 더 커져만 갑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새로운 지원금 계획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긴급하게 진행이 되는 만큼 빠르면 올 연말에 바로 지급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누구에게 얼마의 지원금을 어떻게 지급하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지원금은 총 3종 세트로 준비가 되었습니다. 방역지원금 100만원, 손실보상지원금, 방역물품 지원금 10만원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 방역지원금 100만원 지급에 대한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방역지원금은 이번에 새로 생긴 지원금인데요. 지원 대상은 매출이 감소한 소상공인입니다. 매출 규모나 방역조치 수준과 상관없이 매출만 감소하면 지급하는 조건이라고 하는데요. 기존 손실보상 대상 90만 명에 여행업과 공연업 등 손실보상 비대상업종 약 230만 명이 포함되어 총 320만 명의 소상공인이 대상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라 3조 2천억 원의 예산을 잡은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매출 감소는 어떻게 입증할까요? 그건 우리 소상공인분들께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정부가 과거 매출 데이터를 기준으로 매출 감소 여부를 판단하고 대상자에게 통보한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어느 시점을 기준으로 매출 하락을 잡을 것인가? 이러한 구체적인 비교 시점은 현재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그럼 방역지원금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온라인 신청 시스템을 통해 신속하게 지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지급 준비가 되는 대로 각 대상자에게 문자 메시지로 신청 방법 등을 자세하게 안내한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급은 언제 될까요? 우선 올해 남은 예산을 기준으로 연말까지 90만 명에게 지급하고 내년에 편성된 예비비를 통해 내년 1월 중으로 나머지 230만 명에 대한 지급을 완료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 손실보상 지원금입니다. 지원 대상부터 살펴보면 기존 손실보상 대상은 집합금지 및 영업시간 제한업종 80여만 곳인데요. 이번 손실보상 지원금에는 여기서 더 추가가 됩니다.
인원 및 시설 이용 제한 업종 12만 명이 추가될 예정인데요. 예를 들어 수용 인원 제한 대상이었던 결혼식장, 장례식장, 스포츠 경기장, 전시 박람회장, 실외 체육시설, 이미용업종, 키즈카페, 그리고 시설 이용 제한 대상이었던 숙박시설 등이 새롭게 포함됩니다. 또한 지급 예산도 확대되었는데요. 분기별 손실보상 하한 지급액이 기존 10만 원이었는데 50만 원으로 하한선을 더 높여서 지급한다고 하니 이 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방역물품 지원금 10만 원입니다. 지원금 대상은 방역패스 적용 업종인데요. 식당, 카페, PC방, 독서실, 스터디카페 등 소상공인 약 115만 명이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전자출입명부 단말기, 체온 측정기, 칸막이 등 방역물품을 구입하면 최대 10만 원을 지급하는데요. 선구매, 후 정산 방식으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즉 방역물품을 구매하고 해당 영수증을 제출하면 최대 10만 원까지 지원금을 지급해 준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지원금 3종 세트를 살펴봤는데 이 지원금 3가지 모두 중복해서 받을 수 있는 걸까요? 네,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매출이 감소했다면 방역지원금을 받게 되고 이 매출 감소에 따른 손실보상 지원금도 추가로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소상공인이 방역물품까지 구매했다면 추가로 10만 원까지 지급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 조건에 모두 해당한다면 모두 중복해서 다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현재 정부에서는 빠르면 12월 말부터 지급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아직 구체적인 계획 등이 나오지 않아서 소상공인분들의 걱정과 불만이 쌓여가는 상황인데요. 하루빨리 구체적인 계획이 나오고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방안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많은 분들께 작은 보탬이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